안녕하세요. 치킨스탁TV입니다. 요즘 대한민국 시장을 대표하는 섹터는 바로 빅이라고 합니다. 빅은 바이오, 배터리, 인터넷, 게임을 합한 말이고요. 대표 7종목의 시가총액은 대략 200조 상당으로 코스피 시장에서 15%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중요한 섹터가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투자를 시작했을 때는 어떤 섹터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기술적인 이해도가 없이는 도저히 투자를 진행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어떤 섹터의 기본 개요를 연구하는데 시간을 상당히 많이 썼었는데, 이번 시간에는 제가 배터리에 대해서 쉽게 풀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찍어봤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최초의 전지, 볼타 전지라고 합니다. 이탈리아의 과학자 알렉산드로 볼타가 1800년도에 두 개의 금속과 전해질로 만든 최초의 전지를 만들어서 마술소 비슷하게 이렇게 시연을 했었습니다. 원리는 이제 전선에 전자가 흐르면 전류가 유도되죠. 근데 이 전자는 원소에서 떼내야 되는데 전자를 빼내면 이제 이온 한 개가 나오는 이런 구조가 됩니다. 이 원리를 적용해서 볼타는 구리 전극과 아연 전극 그리고 묽은 황산을 이용해 가지고 전지를 만들었습니다. 아연에서 이렇게 전자가 이동해서 전류가 흘렀죠. 최초의 전지 이후로는 계속해서 이제 성능 향상과 여러 금속을 통한 테스트의 역사를 거쳐왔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에게 익숙한 리튬 이온 전지도 구동 방식 자체는 비슷합니다. 양극에서 처음에 음극에다가 리튬 이온과 전자를 넣어 놓고요. 전지를 이제 방전시키게 되면 이게 다시 돌아가면서 전류가 유도돼서 흐르는 방식입니다. 자, 배터리는 전자를 받는 양극, 전자를 방출하는 음극, 그리고 이온 이동하는 전해질, 그 사이를 구분하는 분리막, 그리고 깍인 케이스가 있습니다. 양극 같은 경우에는 알루미늄에 이렇게 덧대가지고 형성을 하고요. 음극 같은 경우에 이제 구리에 덧대서 형성을 합니다. 사이에 분리막이 있는 이유는 양극과 음극이 이렇게 흔들리다 보면 둘이 딱 붙을 수가 있거든요. 붙으면은 급격한 반응이 일어나면서 화재나 폭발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분리를 해주는 겁니다. 기본적인 요소들은 이렇고요. 우리가 이제 흔히 보는 건전지를 잘라보면은 이런 형태로 이제 나타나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요소들이 각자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극, 분리막, 음극, 양극, 음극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전지의 외곽 형태에 따라서 케이스가 어떻게 구성되냐에 따라 원통형, 제일 흔하죠. 그리고 각형, 그리고 파우치 폴리머형 이런 형태로 전지가 가공돼서 나오지만 그 본질 자체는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진 전지는 일반적으로 1차 전지와 2차 전지로 구분이 되는데요.
그 기준은 이제 재충전이 가능하냐입니다. 1차 전지는 이제 한번 소모되면 다시 쓸 수 없는 전지이고요. 흔히 망간전지, 알칼리 전지, 수은전지 이런 것들을 지칭하죠. 그리고 2차 전지는 여러 번 이제 충전을 해가지고 반복해서 쓸 수 있는 것으로 납축전지, 니카드 전지 이런 것도 이제 2차 전지고, 요즘에는 이제 리튬계 전지를 흔히 가리키는 말입니다. 자, 충전이 되냐 안 되냐가 큰 차이인데, 그리고 원리를 알아봅시다. 방전, 전자를 사용하면 이 음극에 차있던 리튬 이온과 전자가 이렇게 이동합니다. 이동하면서 이 전류가 흐르죠. 그럼 다 쓰고 나면은 여기서 더 나올 전지나 리튬이 없으면은 이제 전지를 사용하지 못하게 되는 건데, 충전할 경우에는 그 반대로 하면 됩니다. 외부에 콘센트를 통해서 딱 꽂아주면은 외부의 힘이 이 리튬 이온과 전자를 반대쪽으로 돌리는 겁니다. 그래서 정확히 반대로 가는 거죠. 그리고 다시 이 과정을 반복하면은 이제 방전과 충전을 하는 것입니다. 자, 2차 전지를 이렇게 사용하는 것은 요즘 우리에게 되게 어색한 개념은 아니잖아요. 왜냐면 우리는 이제 스마트폰 같은 거 충전을 매일 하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배터리 섹터가 주목을 받는 이유는 당연하게도 미래산업 때문이겠죠. 그 미래산업은 전기차입니다. 전기차가 이제 주목을 받는 이유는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적기 때문이고요. 공기의 오염이 심해지니까 국가별로 해가지고 유럽을 선도로 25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내연기관 신차의 판매 중단을 시작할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2030년이 되면 중국, 독일, 인도 이런 큼직큼직한 국가들이 들어오니까 이때부터는 정말 내연기관이 이제 쇠퇴하기 시작하는 거죠. 국가별로 전기차 업체들이 향후 이제 미래에 대응을 해가지고 설립이 되고 있고요. 중국이 제일 많고요. 그리고 시장도 중국이 제일 큽니다. 세계 자동차 시장 동향을 보면 연간 자동차의 판매량은 9천만 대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글로벌 전기차는 이 시장을 침범할 계획입니다. 지속적으로 가파르게 올라갈 계획이죠. 아직 시장이 본격적으로 개화한 건 아니지만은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2040년쯤 되면은 전체 차량의 절반 정도가 이제 친환경차로 대체가 될 예정입니다. 이건 꽤 가파른 시장 잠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소비자들은 최근 트렌드 설문조사에서 1년에서 3년 내에는 전기차를 사고 싶다는 응답이 나왔을 정도로 관심이 높은 상황입니다. 과거 세계 자동차 시장에서 터줏대감으로 있던 볼크스바겐, 도요타, GM 이런 업체들은 앞으로 빠르게 변하는 세상에 대처해야 되는 상황에 직면을 했죠. 다들 이제 전기차 혹은 그 다음 기술을 개발하느라 바쁜 상황입니다. 자, 전기차 관련 업체가 여러 업체가 있지만 잘 모르시더라도 여러분들이 앨런 머스크 그리고 그의 회사인 테슬라에 대해서는 어디서든 한 번씩 들어보셨을 겁니다. 테슬라는 2020년 기준으로 전 세계 점유율의 한 25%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업체이고요. 전기차와 자율주행을 무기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앨런 머스크의 이런 미래 비전과 성과에 시장이 호응을 해서 주가가 가파르게 상승을 했고요. 올해만 한 4배 정도 상승한 상태입니다.
자, 전기차는 구조를 뜯어보면 일반 차량에 대해서 그 구조가 매우 단순합니다. 전통적인 차가 있는데요. 벌써부터 뭔가 이렇게 들어간 부품이 많아 보이죠? 근데 전기차는 상대적으로 되게 조촐합니다. 바닥에 이렇게 배터리를 깔고요. 배터리를 충전하는 충전기를 달고, 그리고 전류를 저항해주는 컨버터, 인버터, 그리고 차니까 모터, 세워야 되는 브레이크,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단순한 구조의 차를 만들 때 제일 비중이 큰 게 뭐겠습니까? 당연히 배터리겠죠. 실제로 배터리는 40%에서 50% 정도 대부분의 전기차의 원가를 차지하고 있고, 따라서 다가오는 전기차 시장에서 수혜를 가장 크게 볼 업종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글로벌하게도 계속 공급 능력을 늘려가고 있지만 공급보다 수요가 더 가파르게 성장하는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연간 글로벌 배터리 사업자들을 보면 대표 업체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 중에서도 우리나라 업체들이 최근에 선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업체는 LG화학, 삼성SDI, SK이노베이션이 있고요. 주요 경쟁사는 중국의 catl, 일본의 파나소닉 이런 것들이 있는데, 상대적으로 우리나라 업체들의 증감률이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테슬라가 아까 주가가 천정부지로 많이 올랐는데, 뭐 전기차의 수혜를 볼 거로 예상되는 배터리 업체들도 주가가 비슷하게 따라서 오르게 되겠죠. 그래서 비교를 해보니까 국내 배터리 업체들은 이제 테슬라만큼 뭐 400%, 500%씩 오르지는 않았지만 한 100% 정도 상승을 했고요. 이노베이션이 약간 정유가 있어가지고 좀 다른 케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국의 CATL을 포함해서 봐도 그 수익률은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자, 이렇게 미래가 기대되는 배터리 회사들은 원형, 각형, 파우치 폴리머형 이렇게 다양한 형태의 배터리를 생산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전기차는 이제 구조가 바닥에 이렇게 배터리를 깔게 되잖아요. 이제 배터리를 어떻게 하면 안정적으로 조금 더 많이 넣을 수 있을까가 이들의 제일 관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중국의 CATL이라는 업체는 최근에 아예 이런 배터리를 이런 패키징을 아예 생략해버리고 차체, 샤시 내부에 넣어가지고 만들어버리자 라고까지 했는데요. 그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는 현재 전기차의 가장 큰 약점이라고 할 수 있는 주행거리 때문입니다. 이건 대표적인 전기차 모델별 주행거리를 적어놓은 것인데요. 대략 이제 한 번 충전하면 400km 정도가 일반적으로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참고로 이제 서울에서 부산까지의 거리가 대략 325km입니다. 테슬라 모델 같은 경우에는 주행거리가 조금 더 길죠. 그래서 이 부분을 강조해서 마케팅을 하고 있고요. 그게 소비자들한테 실제 위안을 주는데요. 그런 이제 위안을 주는 이유는 아무래도 현재는 전기차의 충전 인프라, 충전소 자체가 부족하기 때문에 언제 나가서 차가 설지 모른다는 불안감이 있기 때문이죠. 내가 서울에서 부산까지 갔는데 부산에 충전소가 없어서 못 돌아와, 이런 사태를 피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향후 전지 업체들의 과제는 얼마나 많은 전지를 차량을 넣을 수 있게 디자인을 하는가와 그 전지 자체의 효율을 개선시키는가에 있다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초적인 2차전지의 구조와 전방산업인 전기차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복잡해진 실제 2차전지 어떤 기술 로드맵이 있고 개발이 필요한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